자, 수능특강 영어 테스트 1 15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re is a real investment. 자, 이런 식으로 자, there is가 먼저 나왔네요. 뭐가 있다 이거죠. 자, 실제 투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투자냐면은 오늘날 우리에 의해서 많이 만들어지는 투자예요. 자, 그런데 자, 여기가 조금 까다로운 게 뭐냐면은 자, 아이디어라는 걸 한번 봐볼게요. 자, 아이디어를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자, 아이디어 that 주어 동사. 자, 이런 동격의 that이라고 하는데요. 자, 내용을 담을 수 있는 명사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팩트라든지 뭐 rumor, 뭐 뉴스 이런 것들. 자, 이런 것 다음에 that 나오고서 주어 동사가 나오게 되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주어가 동사 한다라는 사실, 소문, 소식, 생각 이런 식으로 얘가 내용이 되게 됩니다. 단순한 관계사 같은 수식이 아니라요. 얘가 얘의 내용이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자, 아이디어 다음에 that이 나오게 된다면은 자, 이제 아, 주어가 동사한다는 생각 이렇게 되겠구나. 그러면은 이제 범위가 아이디어 부분이 도대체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를 좀 생각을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아이디어의 부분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에 지금 주어가 동사한다라는 게 있다고 해봅시다. 자, 그런 다음에 when이 나오고요. when 주어 동사가 이렇게 있네요. 자, 그러면은 자, 요거를 좀 가져와 보면은 자, 아이디어 that 지금 구조가 어떻냐면요. 주어 동사 when 주어 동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주어가 동사할 때 주어가 동사한다는 생각. 근데 지금 요 앞에서 in이 나왔네요. 그러면은 자, 그 생각, 이러한 생각 속에서 실물 투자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한번 요 that 안을 잘 보겠습니다. 자, 예술적 행위가 liberated, 해방이 되었다 이거죠. 언제 해방이 되었냐면은 자, taste, 취향과 politics, 정치에 대한 판단 둘 다, 취향과 정치 둘 다에 대한 이런 판단이 cease to 동사 하면 동사하는 걸 멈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cease to be the criterion 하면은 기준이 되는 게 멈추다 이거죠. 그러니까 자, 좋은 예술에 대한 기준이 되는 걸 멈췄을 때 예술적 행위가 해방되었다라는 이러한 내용의 사실 속에서 우리에 의해서 오늘날 많은 실물 투자가 이루어진다 이런 겁니다. 자, 그런데 there has been a price. 자, 가격이 있어요. 즉 뭐냐면 가격이라고 하면 여기서는 대가겠네요. 자, 대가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입니다. price 하면은. 자, 그래서 그 대가가 있었는데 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요.
자, 좀 보시면은 it is artists who pay it. 자, 이런 식으로 it that 강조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자, 여기에 지금 it that 강조라고 하지만 who가 나온 이유는 여기 강조되는 대상이 사람이라서 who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거 해석할 때 예를 들어 볼게요. 자, it was Tom that stole the wallet. 자, 이런 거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it that 강조 정말 수능에서 많이 나옵니다. 자, that 이하를 먼저 봐주시는 거예요. 자, that 이하 한 것은 바로 탐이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해석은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지갑을 훔친 것은 바로 탐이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다만 요 강조되는 대상이 사람이기 때문에 얘가 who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it을 보고 that을 보는데 아, 이게 강조하는 것 같다. 그러면은 얘부터 해주시는 겁니다. 해석을요. 이해되시죠? 자, 다시 돌아가 볼게요. 그러면은 자, 가격이 있었고 가격이란 게 있었고 그 가격을 지불한 사람은 바로 아티스트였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비록 주어가 동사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오겠네요. although가 나왔으니까. 그러면은 비록 그 반대가 자, 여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At first, 처음에는 appear to be the case. 자, appear to 하면은 뭐뭐 해 보이다라는 뜻이고요. Be the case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be the case는 해석 어떻게 해주시냐면은 이거 수능에서 정말 많이 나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that is the case라는 문장을 보신다면 요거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그것은 사실이다예요. 그것은 케이스다, 경우다가 아니라 그것은 사실이다입니다. 만약에 that is not the case 하면은 그건 사실이 아니다고요. That is not always the case가 나오면 그건 항상 사실인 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be the case 하면 사실이다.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얘가 어떻게 돼야겠어요? 사실이다인데 사실인 것처럼 보이다가 되겠죠. 그러면 처음에는 사실인 것처럼 보였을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반대가 처음엔 사실처럼 보일지라도 아티스트가 바로 대가를 지불한 사람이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빈칸이 여기 나오는데 자, 한번 같이 봐볼게요. The contemporary art world, 현대 예술의 세계에는 자, 빈칸을 한답니다. 자, 그런데 빈칸의 내용이 꽤 짧네요. 자, 그래서 현대 예술 세계가 뭘 한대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no로 시작하니까 여기 부정으로 가야겠죠? 어떠한 예술 물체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사회적 그리고 정치적 유용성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오, 지금 뭐야? 예술 물체도 필요 없고요. 유용성도 필요가 없대요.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틀렸을 게 지금 얘랑 얘랑 얘는요. 사실 뭐 별로 이렇게 오답이 될 여지가 없는데, 자, 요 더 보시다 보면은 pay랑 freedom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아주 매력적인 오답으로 생각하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같이 한번 계속 봐볼게요. Artistic practices, 예술 행위들은 have been deregulated. 어떻게 됐어요? 규제가 철폐되었습니다. They are strategies. 그것들은 바로 전략이에요. 그런데 chosen by artists themselves. 예술가들 그 자체에 의해서 선택된 전략이에요. 그런데 뭐로써요? As an expression of their individual. 그들 개인과 uncensored freedom. 검열되지 않은 자유의 표현으로서 그들에 의해서 선택된 그런 전략이라는 거예요. 자, artists are iconic embodiments. 자, 그래서 예술 <clears throat> 아티스트들은 상징적인 전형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컴마 컴마 나와 있으면 일단 제낄게요. 컴마 컴마 제끼면 바로 문장이 이어지네요. 뭐에 어떤 슬로건, 구호에 대한 전형인가요? 바로 freedom of speech. 바로 표현의 자유. 우리 표현의 자유라고 하면은 freedom of expression이 아니라 freedom of speech가 됩니다. 자, 그래서 표현의 자유라는 구호에 대한 그런 상징적 전형이래요. 자, 그래서 I say not the reality. 나는 말합니다. 뭐라고요? 현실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현실을 얘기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나는 현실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본 문장 끝나고 나서 이제 because 문장 나오네요. 자, 여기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본 문장 나오기 전에 지금 to a significant degree가 먼저 나왔습니다. degree 하면 정도죠. 그래서 to a degree 하면 어느 정도로, to a significant degree, 상당한 정도로란 뜻이에요. 자, 상당한 정도로. 여기 지금 뭐가 보이셔야 되냐면은 여러분들 it이 보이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that이 보이셔야 돼요. 그러면 아, 이것도 it that 강조구나 여러분들이 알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that부터 가기로 했었죠. legitimate 하면 인정하다라는 뜻이에요. 뭐 정당성을 부여하다, 인정하다. 자, 그래서 아티스트들을 인정해 주는 건 바로 누구입니까? 요 museum과 curatorial decision, 뭐 박물관 큐레이터의 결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biennials, 요 2년마다 개최되는 미술제, 요 세 가지다 이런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요 문장이 끝난 다음에 on which 하면은 그들에 대하여, 요 앞에 나온 세 개에 대하여 요 예술가들이 의지를 하고 있다, 의존을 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보고서도 답을 찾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오히려 바로 뒤에 나온 요것이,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현대 예술 세계에서는 예술 세계가 그 예술 세계 자신의 자유를 위해서 예술 세계가 대가를 치르는 게 아니라 예술가가 대가를 치르는 거죠. 자, 그래서 현대 예술 세계들은 여기 value, 4번이 value라는 동사가 나오게 되면 요거는 가치 있게 여기다라는 뜻이에요. value가 동사로도 쓰입니다. 가치 있게 여기다. 그러니까 아티스트를 가치 있게 여기다. 예술 자체가 아니라 이런 거죠. 자, 왜 요게 나와야 되냐면은 바로 얘가 들어가야 뒤에 말이 맞겠죠. 자, 현대 예술 세계는 아티스트를 중요시하지 아트를 중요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예술 물체 자체도 필요가 없고요. 유용성 자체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 예술 행위 자체가 규제가 철폐되었고 그것들은 예술가들에 의해서 선택된 표현의 자유로서의 표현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아, 예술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술가들의 그 결정 그리고 이 대가를 치르는 행위가 중요한 거였구나. 그래서 4번이 잡아주셔야 됐었습니다.